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이힐 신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을 때, 아니면 진짜 하루 종일 이렇게 앉아 있었을 때, 남자분들도 안 맞는 신발 신고 오랫동안 다녔을 때라든가 그럴 때 정말 다리 부어서 너무 힘드시죠? 그럴 때를 위해서 정말 간단하게 1분 만에 다리 붓기 빼는 스트레칭 준비했어요. 효과를 정말 간단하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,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이렇게 걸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같이 시작해 볼게요. 마사지볼을 가지고 스트레칭을 할 건데요. 이렇게 좌우로 풀어주세요. 약간 또 뒤로 옮겨가지고 해야 돼요. 이게 뒤꿈치를 꼭 디뎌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또 중간으로 가서 오, 오, 오. 가운데, 조금 뒤쪽. 이쪽 할 때는 이렇게 발을 앞에다가 디뎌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뒤꿈치. 이렇게 하고 나서 한번 걸어보면 헉, 진짜 했던 다리가 안 한 다리랑 달라요. 완전 가벼워졌어. 이제 반대쪽도 그러니까 해볼게요. 여러분 잘 해보셨나요? 일어나서 테스트도 해보세요. 저는 진짜 좀 다리 가벼워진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다리가 많이 가벼워지시고 붓기도 싹 빠지셨으면 좋겠네요. 유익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